아니지? 오늘은 홍천에 있는 좌운저수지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작년쯤에 한번 와봤던 곳인데 뭐 홍천 놀러 온 김에 한번 들려본 거라서 잡을지 못 잡을지 모르겠어요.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 엄청 넓어. 근데 밑에 돌두덩이가 큰 돌들 있잖아 왜. 그런 게 막 너무 꼭 빼곡히 차 있어가지고 지금 베이트 한 두 번 던졌는데 두 번 다 터져가지고 앞에 걸리는 게 좀 심하긴 해 지금. 나무도 그렇고. 작년에 왔었는데 그리고 물이 불어가지고 많이 물이 올라왔어 지금. 원래 더 내려가서 하면은 괜찮은데 물이 너무. 아, 제 방을 봤어 저쪽에. 근데 제 방에 무슨 뭐 벌초인지 무슨 행사가 있는데 경찰이랑 경찰랑 마을 주민들 다 와 있는 거야 지금.
여기 앞에 돌에 계속 걸려가지고 계속 채비 끊어먹고 있어.
제 방 갔으면 좋았는데 제 방도 터졌고. 그래서 제 방 반대편 도로 해갖고 다리 있는 데가 있어, 지나가는 데가.
포인트 옮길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
제 다리 있는 데서 사람들이 잡는 걸 좀 봤는데 그쪽으로 가면서 한번 보면서 하려고.
씨, 아예 까시네 얘는. 아, 두바이 벌써 도착했어? 밑에는 물이 없고 저쪽 앞으로 가야 되네.
여기?
응,
여기서 발판 괜찮으니까 여기서 벽 쪽으로 붙여갖고 던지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.
응, 응. 좋아, 좋아.
어때, 김 사장?
오씨. 그것은? 거기 뭐 달아놨어?
너 좋아. 여기 있나? 그니까 돌 아파요. 계속 전부터 그때도 한번 뭐 차 있다 그러고 연락했는데
들었어? 방금? 전부터 띵 부딪히는 소리? <laughs> 여기 밑에 나무들이 왜 다 쓰러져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밑에 나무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나무까지에 걸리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엔 돌이 아니라. 아, 여기는 좀 그 나왔어요. 제가 또 영진이한테 혼나야 되는데.
갑시다. 고기가 없어요. 물 나오는 쪽으로 가볼게요. 배운 대로 물 나오는 곳으로 갑니다.
물이 나오는 곳은 아니네. 어?
오, 에티 굿잡. 아, 존나 덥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짜증나. 연장 헤딩하는 느낌이야 또. 아. 움직이려고 했는데 얘가 안 움직여. 자꾸 웜 바꾸면서 웜이 문제라고 계속 바꾸고 있어.
아니, 웜이 문제라 그러진 않았고 다 던져보고 싶은 거예요.
갑시다. 여기서 시간 낭비하느니. 그 말이 맞다. 내게도 사랑이. 속초저수지로 갑니다. 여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. 아, 누가 자원조작을 대체. 속초저수지 납금 아니야?
응?